그러면 지금 사는 집이 있는데 아이들이 커가면서 좀 이렇게 좁아지고 물건도 놓을 데가 없고 막 그럴 이제 옆에 누구의 얘기긴 한데요.
네. 음.
그래서 이제 말씀을 아까 말씀 듣다 보니까 그러면 어, 집을 조금 더 큰 집으로 옮겨야 되는데 이런 이게 또 혹시 또 탐심이 아, 아닐까 이런 질문을 잠깐
음.
거기에 대해서는
생각을
네.
그러니까 그 기준이 제가 볼 때는 필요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
하더라고요.
아,
니즈.
아,
예.
필요.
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기본적인 욕구들이 있잖아요.
네.
저는 그걸 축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어, 음,
사랑할 수 있는 욕구, 그 다음에 뭐, 어, 즐길 수 있는 욕구.
음, 음,
그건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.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그 행복할 수 있는 조건들인데, 근데 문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본적인 니즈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가 셋일 때는 뭐 아이가 어렸을 때는 뭐 방 두 칸, 세 칸 이래도 되지만 또 이제 아이들이 커가면 아이들 하나하나에게 방을 주고 싶은 마음, 부모의 마음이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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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건 니즈예요.
아,
그러니까 그걸, 그거를 그 탐심으로 생각하기에는
안 되죠.
아.
아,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니즈, 그러니까 하나님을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니까 우리가 뭐 필요가 있다는 건 사람마다 또 다 기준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.
그럼 은하 이제 좀, 음,
근데 하나님 안에서의 니즈, 그게 그 탐심과 욕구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아, 아. 그 오은 집사님 이사 가도 되겠네요. 네.